여러분 반갑습니다. 또 2015년 한 해도 며칠 안 남겨놓은 것 같아요. 올해 역시 명예시장 활동해 주신 분들도 계시고 또 작년에 또 활동해 주신 분도 계신데, 제가 여러분들 명예시장 하루 하시고 나서 쓰시는 그 의견서, 제안서를 제가 꼭 다 읽어봅니다. 아주 재밌는 제안도 많고 또 색다른 시각도 제공받는 게 좀 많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시정 시책과 관련해서 이런저런 또 제안들 해주시는 거 저희가 다 관리하고 있어요. 다 관리하고 있고, 거기 보면 또 실제 실행되는 것도 있고 실행이 안 되는 것도 있을 텐데, 여하튼 여러분들이 이렇게 시 행정을 직접 이렇게 하루 이렇게 경험해보고 또 주시는 제안들이 크게 도움이 됩니다. 또 시 행정이라고 하는 게 결국은 언제나 우리 시민들의 의사를 반영해서 시민들에게 필요한 일들을 해나가는 것이니까 가장 중요한 일은 역시 소통이다. 저는 시장의 역할 자체가 일종의 통로 역할이라고 보거든요. 시장이 당선되면 시장 마음대로 휘둘러서 한번 해보는 게 아니고 시민들의 뜻이 무엇인지, 또 시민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내서 시민들을 위해서 시민들이 맡긴 권한과 예산을 제대로 잘 쓰는 거, 그런 대리인 역할을 잘하는 게 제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여전히 놓치는 것들이 많은데, 이런 시정 모니터단이든 또 여러분처럼 일일 명예시장 이런 것들, 또는 최근에는 이제 트위터, 페이스북, SNS 등을 통해서 일상적으로 접수된 시민들의 목소리를 제가 최대한 많이 들으려고 노력해요. 그래도 그 중에 가장 권위 있는 이제 시민과 시장을 연결하는 다리가 아마 명예시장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일부에서 보면 하루 형식적으로 해보는 거겠지라고 생각하겠지만 실제는 꼭 그렇지는 않아요. 밖에서 보는 거하고 또 안에서 밖을 보면서 바깥의 얘기를 하는 건 또 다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일일 명예시장 그냥 형식적으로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시민과 시정의 다리 역할을, 연결하는 역할을 충실히 잘 해주시면 좋겠어요. 요즘은 또 너무 시간 남아서 할 일 없어서 하는 건 또 아니잖아, 그죠? 다 이제 또 의미 있는 봉사활동 일환으로 여러 가지 일들을 할 텐데, 그 중에서도 저는 시정에 대한 참여 관심과 참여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성남시 살림을 하면서 좀 시끄럽죠, 그죠?
그리고 이제 너무 멀리 빨리 나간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정부가 제동을 걸기 시작했는데 제가 거기에 굴복하지 않으려고 해요. 왜냐하면 그게 지방자치를 하는 이유거든요. 잘하기 경쟁. 너무 잘하니까 꼭 학교에 가면 왜 그 튀는 학생, 너 튀지 마. 너 왜 그런 이상한 질문해. 이렇게 혼내는 것처럼 다 평준화하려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 우리가 살림 잘 살아서 복지 확대하겠다는데 정부의 예산 지원을 요구한 것도 아니고 빚을 낸 것도 아니고 세금을 뭐 증세한 것도 아니고 있는 거 가지고 빚 갚고 복지 확대하겠다는 걸 지금 막 극렬하게 막고 있습니다. 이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근데 저는 이제 살림 이제 5년 이제 6개월 됐는데 해보면 하면 할수록 느끼는 것이 이 공직자들이 정말 조금만 더 관심 갖고 조금만 절제하고 조금만 더 깨끗하면 정말로 세상에 많은 혜택을 줄 수가 있다. 뭐 혜택도 혜택이 아니죠. 되돌려주는 것이죠. 그럼 하면 할수록 그런 확신이 들어요. 참으로 낭비 요인이 많고 또 부패 요인도 많고, 그리고 제가 공직자로서 제일 중요한 덕목은 역시 나쁜 짓 안 하는 거다. 이 나쁜 짓만 안 하기만 해도 엄청나게 잘하는 사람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점점 더 그런 확신이 드는데 하여튼 좀 모범적인 성남시정을 꼭 좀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사실 거기에 큰 역할을 해주고 계세요. 해주고 계시고, 지금 일부 시의회에서 이런 얘기들을 문제 제기를 했더라고요. 시설 보수 예산을 깎아서 복지 예산을 지출했다. 이런 지적을 해요. 일견 그럴듯한데 사는데 지장 없을 만큼 도로 포장 안 하고 낭비 안 하고 하면 잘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왜 보수 예산을 깎았냐? 보수 예산이 계속 증액되거든요. 제가 이번에 한 25% 깎아버렸어요. 왜 깎았냐면 쓸데없는 걸 하는 경향이 있어요. 자꾸. 필요하면 추경해야든지 하면 되고, 그렇다고 우리가 뭐 시민들의 생활을 불편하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마인드 자체가 무슨 공사를 하고 막 땅을 파고 건물을 짓고 뭔가 이렇게 막 유형적인 걸 하면 잘하는 것처럼 생각되나 봐요. 그건 낭비라고 생각 안 해요, 보니까. 근데 뭔가 주민들에게 주는 거, 이 복지시책은 낭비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그게 왜 낭비입니까? 지역 경제도 활성화될 테고 그렇다고 우리 정말 나쁜 짓 하는 것도 아닌데. 그래서 어쨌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성남시 시정이 다행히 누군가 막아주니까 점점 더 유명해져서 제가 유명세를 좀 많이 타고 있어요. 뭐 고마운 일이죠. 뭐 그런다고 제가 안 할 것도 아니니까. 그래서 그거 물어봤어요. 그럼 이 돈 가지고 어디다 쓸까요? 도로나 파고 도로 포장이나 맨날 다시 하고 보도블록이나 다시 막 갈고 그럴까요? 뭐 거긴 또 말이 없어요. 하여튼 그런 측면에서는 되게 우리 시정을 해보면 재미가 있습니다. 정말 성과가 작은 노력으로 큰 성과가 나요. 이 농사 짓는 것보다 훨씬 더 재밌더라고요. 우리 일명예시장 여러분들도 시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그날 하루만 이렇게 지나면 땡이 아니라 이런 모임도 좀 가지시고요. 재밌어요. 또 비슷한 생각을 가진 분들이잖아요. 시정 모니터단이라고 하는 거 운영하고 있는 거 아시죠? 아마 여기 겹치는 분도 계실 겁니다. 또 꽤 재밌죠. 그래서 저는 일일 명예시장들도 모임을 좀 정상적으로 좀 해서 저희가 이렇게 안 하더라도 서로 교류하고 그렇게 좀 재밌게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여튼 시민들의 작은 참여가 정말로 큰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제가 우리 특히 제가 요새 강연을 가끔 주말이나 뭐 야간에 좀 다니는데 제가 얘기는 맞죠. 사실 결론은 그겁니다. 우리의 삶, 특히 젊은이들, 우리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많은 투자를 하는데, 예를 들면 뭐 영어도 배우고 체력 관리도 하고 학력도 갖고 뭐 스펙도 쌓고 많이 하잖아요. 자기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에게 투자를 하는데, 이 투자의 10분의 1 정도만 나의 환경에 대한 투자를 좀 해라. 예를 들어 어떤 환경을 극복하고 거기를 탈출하든지 좀 새로운 삶을 만들기 위해서 나 자신에게 100% 투자해왔다면 앞으로는 그 중에 10%만 내 환경을 개선하는 데 투자하자. 그게 뭐냐면 바로 제도, 정책, 뭐 요걸 합친 결국은 정치죠. 정치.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조금만 가지면 우리의 환경 자체가 변하기 때문에 우리 개인에 대해서 투자하는 거에 양을 줄여도 훨씬 큰 효율이 있다. 그게 바로 공리주의거든요. 우리나라는 이게 소위 개인주의라고 하는 걸 잘못 받아들여가지고 이기주의, 자기 자신의 이익만 쳐다보는데 실제는 이익이 아니죠. 끊임없이 손해를 보죠. 이게 사실은 공적인 것이 내 개인의 삶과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인지하는 것, 그 진정한 개인주의 아닙니까? 넓게 크게 보고 내 삶을 개선하기 위해서 나뿐만이 아니라 공적인 환경도 개선돼야 된다. 제가 그 얘기 자주 해요. 환경을 개선하는 것.
그래서 투자 효율로 치면 훨씬 그쪽이 좀 높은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일에 제일 큰 역할을 해드릴 건 저 같은 사람이고요. 그러나 또 한면으로는 우리 자녀들의 손자 세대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아이들한테 돈 많이 줘가지고 학원 많이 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해외여행 보내서 견문을 넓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아이가 살아갈 환경을 공정하고 투명한 환경으로 바꾸는 게 진짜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야 애 낳을 맛도 생기잖아요. 그래서 애 낳으면 막 빚덩이 돼가지고 대학 졸업해봐야 그냥 빚덩이 돼가지고 나오잖아요. 취업도 안 돼요. 애를 안 낳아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나라 망하는 거죠. 전 세계적으로 출산율이 제일 낮아가지고 이미 내년부터는 노동 가능 인구가 줄어든답니다. 그리고 2018년부터 인구가 줄어요. 그냥 변곡점 되는 거죠. 2300년대가 되면 인구가 절반으로 줄어요. 2700년대가 되면 멸종한다는 거죠. 완전히 사라지는 거죠. 한 명도 안 남고. 끔찍한 사실이죠. 근데 애를 왜 안 낳냐? 애를 키워봤자 희망이 없으니까요. 내가 살아왔던 삶보다도 나아질 것 같지 않고 더 나빠질 것 같으니 애를 안 낳고 싶은 거예요. 인간의 최고 본능이 종족 보존하는 건데 아주 나쁘게 험하게 표현하면 새끼를 쳐서 자기를 유지하는 게 이게 동물의 최고 본능 아닙니까? 거기서 모든 욕망이 나오죠. 모성애도 사랑도 이런 거 다 거기서 나오잖아요. 그래야 종족 유지가 되니까. 근데 이거를 포기할 정도면 정말 심각한 겁니다. 근데 역시 공정함이라고 하는 거는, 즉 불평등의 해소라고 하는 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역사적으로 보면 이 생산수단이 토지가 거의 유일할 시절에 이 토지를 특정 소수가 많이 많이 가지고 대다수가 토지가 없어서 소작이나 농노가 되면 그때 그 체제가 망합니다. 그 나라가 망하는 거죠. 근데 이게 예를 들면 균전법이니 무슨 균 무슨 법이니 이런 것들이 잘 시행돼서 토지가 균등하게 농민들한테 분배될 때 그 나라가 흥해요. 근데 그게 욕망 때문에 쫙 한쪽으로 몰리죠. 힘센 사람이 막 갖고 그걸 정부가 통제를 못하는 상황이 오면 그 나라 망하는 거죠. 근데 사실 우리도 비슷한 상황이 돼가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이 전체적으로 OECD 가입한 국가고 국민들 부지런하고 똑똑하고 손재주 좋고 열정적이고 막 그런데 다른 나라보다도 보면 역량이나 자원이 부족하냐 그렇지 않거든요. 요즘 인적 자원이 중요하니까. 그런데 점점 다른 데보다 상대적으로 나빠지는 게 너무 기회가 적어진 게 아니고 독점돼서 그렇죠. 그래서 이 문제를 좀 우리가 해결을 해야 됩니다.
너무 거창한 주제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문제에 관심 갖는 것만으로도 해결이 조금씩 되죠. 덜 나빠지거나 조금 더 나아지겠죠. 그래서 그런 얘기 자주 드리는데 요즘에 제일 큰 과제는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성남시 과제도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소위 불평등의 해소, 공정한 기회 보장, 예산과 권한이 공평하게 사용되도록 하는 것. 하여튼 나름 열심히 하는데 일일 명예시장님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 갖고 도와주시고요. 제가 얘기가 좀 길었는데 이제 여러분들 의견도 좀 듣고 같이 대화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결국 부모 문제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청년들이 너무 불쌍하고 좌절하고 이제는 아예 일 안 해보려고 포기하는 세대가 돼가고 있거든요. 이제 아예 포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미래를 포기하고 아예 그냥 주유소 알바해가지고 이틀 벌어가지고 하루 놀고 술 먹고 놀고 이틀 벌고 이거 하는 거예요. 여행 한번 가려고 한 6개월 준비한다. 한 두 달 여행 가다 와버리고. 그게 참 심각하죠. 근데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뭐 성남의 관내 기업이니까 성남 사람 써주세요. 우리가 협약도 맺고 그래요. 예를 들면 뭐 NHN, 현대백화점 이런 거 맺는데 그게 의미가 없는 것이 성남 시민 중에 몇 프로 쓰라고 저희가 이렇게 법적으로 요구할 수는 없고 그건 자본주의 체제를 부인하는 거 아닙니까? 협약을 맺죠. 예. 신사협정을 맺는 거죠. 하자. 근데 이게 압력 효과가 있어요. 그게 이제 우리가 쉽게 심하게 단속할 수도 있잖아요. 주차 위반 이런 거. 그런 거 장사하기 좀 어렵거든요. 예. 그런 것 때문에 서로 이제 협약을 웬만하면 존중, 중개를 해서 뽑아주는 게 제일 믿을만 하잖아요. 뭐 그렇다고 무슨 인력시장이 별도 있는 것도 아니고 노동부 이런 데 있지만 사실 성남시보다 못하거든요. 성남시에서는 구직 업무를 성남시 시청 바로 밑에 2층에서 주관을 해서 다 여기서 해줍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성남시민을 고용해요. 근데 문제는 이제 고급 인력을 가진 소위 인재, 이런 사람 시 입장에서는 기업이 요구하는 고급 인력을 좀 만들어내는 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래서 저희가 학교, 예를 들면 실업계고 이런 데 지원을 해가지고 바로 갈 수 있게도 해주고 프로그램도 만들고 하는데 그렇게 참 여의치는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좀 어렵죠. 그런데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이 문제는요, 사실 지방자치단체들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사실은 아니에요. 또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면 저는 제일 웃기는 장면이 이런 건데, 대통령이 취임하면 재벌 총수들하고 보통 회동을 해요. 회동을 해가지고 뭘 하냐면 투자를 요구합니다.
투자를 요구하는 회의를 해요. 전경련에서 이번에 뭐 대통령하고 만나서 적극 경제 협력하기로 하고 투자를 20조를 뭐 더 하기로 했다 이런 거 발표를 합니다. 근데 사실 이걸 내용을 들여다보면 다 사기예요. 왜 사기냐면 재벌 기업들이라고 하는 건 기업 중에서도 성공한 기업이고 돈을 버는데 귀신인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대통령이 와서 부탁했다고 해가지고 아 그러세요? 작년에 우리가 5조 투자하기로 했는데 올해 대통령 말씀하시니까 약 5조 더 투자해라. 할 것 같습니까? 다 계산을 해가지고 돈 되면은 하지 말래도 하고요. 돈 안 되면은 죽어도 안 합니다. 이 돈 때문에 형제간에 싸워가지고 막 원수 지는 그런 사람들인데 대통령이 와서 부탁했다고 해가지고 뭐 죄 지은 것도 아니고 <laughs> 원래 10조 투자하기로 했는데 3조 더 써, 3조 더 써. 이게 가능하지 않아요. 사실 거짓말이거든요. 이 협조라고 하는 건.